들어오는 거예요. 다시. 돌아가는 거니까 눈이 부시게 아름다운 너, 어, 잊을 수가 없어. 나는 힘이 들지만 베이비 내가 더 힘이 드는 걸. 안녕하세요, 스위스입니다. 네, 여기 스위스고요. 취리입니다. 취리라고. 어, 취리고 수도는 아니고, 어, 저희, 어, 싱글 솔로곡 스테이션이 나와서 이렇게 또 한 번 더 여러분들 찾아왔고요. 음, 여긴 아침 여덟 시, 오전 열한 시. 네, 여기는, 어, 스위스인데 한국보다 따뜻해요. 어, 저희 커튼 많이 사랑해주셔서 이렇게 또 한국 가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브이앱을 하고 가려고요. 스위스 공기는 아주 상쾌합니다. 그리고 일어난 지 별로 안 됐어요. 너무 피곤해요. 여기서 얼로 화보 촬영을 했고, 어, 너무 즐거운 촬영이었습니다. 어, 같은 스태프분들 뭐 너무 좋았고, 그리고 관광청에서 수장님께서 많이 도와주셔서, 어, 너무 편하게 즐겁게 촬영했습니다. 어, 스위스가 너무 좋아서 이제 취리랑 뮤렌에 있었는데 이제 언젠가 멤버들이랑 같이 화보 찍으러 꼭 오고 싶어요. 진짜 너무 좋아서.
네, 커튼을 너무 많이 사랑해주시더라고요. 정말 감사드리고, 음, 한국 가서 또 브이앱이나 여러 가지 컨텐츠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만날 예정입니다. 오늘은 이제 한국에 갑니다. 뭐 스위스 짱이에요, 여러분들. 슈퍼주니어 형들이 막 그 관광 홍보대사 이렇게도 했었는데, 정말 스위스 사람들이 스위스 가보고 싶다고 하는데 왜 가보고 싶은지 알 것 같고, 여러분들도 스위스 시간 나시면 한번 꼭 와보세요. 정말 좋습니다. 뒤에 막 저렇게 전차도 다니고 확실히 한국보다 여기가 더 따뜻해요. 스위스보다 추운 한국입니다. 그래도 보고 싶고, 어, 진짜 보고 싶어서 이렇게 브이앱 했어요, 여러분. 근데 너무 짧게 하면 또 뒤에 나오신 분들도 잘 못 보고 할까봐 이렇게 좀 이렇게 얼굴 보여드리면서 얘기하고 있는데, 음, 신혼여행을, 신혼여행으로 여기 함께 오자고 팬께서. 음, 음. 잊을 수가 없어. 난 힘이 들지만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잊을 수가 없어. 난 힘이 들지만 베이비. 부끄럽네요. 여기 호텔인데 노래를 이렇게 부르면 안 될 것 같은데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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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여러분들 이제 한국 가야 돼서 여기서 이만 인사드릴게요. 한국에서 또 보면 되니까 외국분들도 조만간 또 보고요. 고맙습니다. 사랑합니다. 노래해줘서 고맙다는 말, 리더해줘서 고맙다는 말, 엑소 해줘서 고맙다는 말, 말 너무 고맙고, 우리 엑소엘 여러분들 엑소엘 해줘서 정말 고마워요. 사랑해요. 안녕. 한국에서 봐.